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유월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딜 가나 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감사함으로 생활하는 한신의 친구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셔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 속에서 멋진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학교 생활하면서 알게 모르게 친구들과 다투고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 서로 화내고 미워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저희를 사랑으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저희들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며 즐거운 학교 생활하는 한신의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